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티센글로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면서 아이티센 글로벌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오늘 아이티센 글로벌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이티센글로벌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은 이제 여러 가지 호재가 이제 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뭐 실적도 뭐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상황이었고, 어, 이때 이제 환기 종목을 탈피를 하면서 이제 상승세를 이제 보여줬는데, 뭐 에스티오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뭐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슈도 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주로 이 스테이블 코인은 어, 이 구간에서 많이 예, 이슈를 좀 받았는데요. 어, 일단은 이제 예, 많이 올랐으니까 어, 빠지는 거는 어쩌면 음, 뭐 당연합니다. 예, 그런데 지금 시장이 약간 좀 극단적이에요. 오를 때는 엄청 오르는데 빠지는 것도 엄청 잘 빠집니다. 그래서 어, 변동성이 너무 커서 매매하기가 조금 이제 힘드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하락도 어, 사실 현재 시장 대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빠지는 자, 그런 편에 속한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최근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좀 안 좋은 소식들이 좀 나왔어요. 비아이에스에서 스테이블 코인 신중히 해야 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어, 일단은 이제 그 얘기는 어제 나온 건데 어제 이제 요만큼 빠졌거든요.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많이 빠지냐? 아, 그래도 이제 반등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그 미국의 에, 스테이블 코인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서클 인터넷이 예, 어제 또 십 퍼센트 이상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 고점 대비해 가지고 거의 뭐 삼백 불까지 갔던 게 이백 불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이제 빠졌는데, 자, 그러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다 보니까, 아, 우리나라 관련된 종목들도 오늘 이제 빠지는데, 에, 유독, 어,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악재가 계속해서 반영이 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이제 봅니다. 아, 왜냐면은, 어, 여러분들 그 비트코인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긍정적이었던 사람들 별로 없어요. 어, 대부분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비트코인 이슈가 엄청나게 있었을 때가, 아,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막 요런 때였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엄청나게 이슈가 있었는데 뉴스 보면은 뭐 우려 섞인 얘기들이 이제 많았거든요. 그게 어떻게 화폐냐, 어떻게 돈을 대신할 수 있느냐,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사실 그때 사신 분들 돈 많이 벌었겠죠. 그래서, 어, 이 스테이블 코인도 맨 처음에 이렇게 도입이 되니까, 어, 당연히 우려 섞인 얘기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를 상기를 해보면은, 음, 그런 소식이 있었을 때가 정말 싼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그런 소식으로 인해서 그런 빌미, 하락의 빌미를 제공을 했고, 자, 그간 많이 오른 데에 따른, 어, 조정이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조정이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데, 예, 보통의 시장의 경우에는 어, 보통, 음, 육십 일선까지 빠지는 케이스가 많아요. 예, 그런데, 어, 지금 시장이 어찌됐든 이전과는 다르게 좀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지금 조정을 바라는 사람도 사실 많이 있고, 조정이 나오면 사겠다라는 사람도 정말 많이 있는데, 이 저점에 대해서는 어, 사실 이 조정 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걸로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는 사람들이, 예, 대부분입니다. 자, 그러한 점을 이제 고려를 했을 때는, 음, 이 종목이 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렇다면은, 자, 지금부터는 이 종목을 누가 누가 더 싸게 사냐, 아, 이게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 이슈가 가장 큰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죽지 않아요. 분명히 다시 이슈 받으면서 강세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어, 누가 누가 더 싸게 사느냐가 이제 문제인데, 에, 지금 일단 이렇게까지 이제 많이 빠진 상황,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했는데, 예, 이 정도의 주가, 지금 시가총액이 오천삼백억, 근데 영업이익이 지금 보게 되면은 올해 영업이익이 천억 정도 이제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제 그러한 것들을 보면은, 어, 지금도 좀, 음, 싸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 이십일선 근처에서 오늘 밑꼬리를 살짝 그리는데, 자, 여기가 이제 일 차 이제 변곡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로 접근을 해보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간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너무나 빨리 올랐기 때문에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이제 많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하는데요. 자, 그런 분들 입장은 지금부터 어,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일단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시작하자마자 급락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뭐 그냥 음, 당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자, 그런 분들은 어, 그냥 아, 보유를 하시길 바라겠고, 어, 혹여나 뭐 비중을 더 채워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뭐 요 구간에서 다 사시기보다는 여기서 조금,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게 조정이 조금 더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가능성을 염두를 하고 어, 또 빠지면은 음, 또 매수를 해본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실 필요도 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미국장도 거의 전고점까지 왔거든요. 예, 근데 에, 뭐 미국이 더 올라갈 이유는 없어요. 왜냐면은 그전에는 관세 얘기가 없었는데 지금 관세 얘기가 있고, 자, 그리고 어, 칠월 초에 이 관세를 유예한 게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조정 가능성이 있는데, 자, 이 종목은 시장이 좀 지지부진할 때 많이 올라온 측면이기 때문에 예, 조정 시에는 일반적인 종목들이 좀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시기에 부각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뭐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급락이 나와서 어, 좀 당황스럽고 겁나시는 분들도 어, 많으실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뭐 최근 시장에 뭐 거의 이렇다 할 조정도 없고, 조정 기다려봤지만 아, 조정이 오지 않았고, 뭐 그러한 점을 고려를 한다라면은 어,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크게 빠지는 거는 자, 기회 요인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이티센글로벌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